해줄래?
무슨 게임이야?
투더문.
Ready to the moon. 방금은 기억에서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네.
방금 그래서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네.
연결되어 있을까?
안 늙었는데? 아마도.
아마도. 내가 저 박사 할게.
여기 박사라고?
어, 내가 저 그녀가 왜 머리를 자른 거지?
둘 다 박사야.
난 장발이 좋아.
어, 얘 대사가 없어요.
아,
<laughs>
기념물을 등록합니까?
만약에 풀어봐요. 아, 뭐야, 쉽잖아 이거.
아, 이거 쉽지. 어, 하고 하고.
어, 아니야. 아, 잘못 눌렀어.
아,
반대로 됐었어야 됐는데. 아, 초과됐네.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저거 무슨 저거에 맞춰서 다 채워야지 진엔딩 나오고 그러진 않죠? 같은 사람은 없어. 좋은.
나랑 리버가 같은 증상을 겪었지만 우리 생각이 똑같다는 건 아니야.
나랑 리버가 그렇죠.
그렇지만 너라면 어떻게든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목소리가 왜 똑같아, 박사랑?
아니, 좀 달라.
좀 달라?
어, 걔는 좀 두껍고.
어.
처음에는 모든 게 정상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리버는 전보다도 훨씬 더 내게 냉담해졌어.
그 대사에 감정이 있는데 그렇게 신나게 읽어?
아니, 처음에는 같은 방에 있을 때에도 리버는 거기에 없는 것 같아.
목소리가 너무 진중하지 않은데?
내 가슴이 아프다고.
짙다. 호소력 있다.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래, 리버의 생각은 나도 몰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바라지.
그거 그거 아니야? 코니는 가지마. 그 목소리 아니야?
코니는 가지마.
이번 생각은 나도 몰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 접촉을 하지.
하지만 그게 적극적이 되는 거라는 전혀 별개라고 봐.
아까 그 사람이 말하는데 목소리가 왜 그래?
어, 아 이거 그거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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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 누구지?
뭐? 뭐?
그 검사, 차 검사.
아니 그 사람이 왜 나와? 이, 이 사람이 말하고 있는데.
하지만 점점점. 하지만 그게 적극적이 되는 거랑은 전혀 별개라고 봐. 근데 여자야? 이사벨?
음, 이 사람 여자야.
리버가 감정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게 아니야. 리버는 늘 거기에 있다고. 안 그래? 그저 리버가 널 믿어주는 것처럼만 믿으면 되는 거야.
있으면 되는 거야 라는데?
있으면 되는 거야. 웃지 마! 하지만 그것도 힘들어. 날이 가면 갈수록. 나도 알아. 왜 근데 반말해? 저 어른 같은데?
친구야, 친구야.
아, 저거 수염 아니야?
수염이야.
오, 아, 친구야, 근데.
어, 수염 그리는 게 취미인 거지.
잠깐! 그럼 이사 당신은 왜 이리 정상이야? 어?
뭐야? 범인으로 모는 거 같잖아.
오해는 하지 말고. 리버랑 같은 상태잖아.
아, 그래? 얘도 토끼 잡나?
그렇지. 어릴 때 나도 리버랑 같은 증상이 있었어.
음.
꽤 노력했지. 사회적으로 정상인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을 갖추는 건 결코 불가능한 건 아니었어. 그런데 그거 알아? 난 리버가 불쌍하기도 하지만 부럽기도 해. 난 배... 아, 아니구나. <laughs> 난, 난, 난 배우잖아. 평생을 배우로서 살아왔으니까. 무대 위에서도 무대 아래에서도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대본 읽어주세요.
사실상 살아있는 모든 순간 난 꽤 익숙해졌어. 연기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니까. 그래서 내가 정상으로 보이는 거야. 하지만 리버는 리버는 리트리버, 골든 리트리버. 리버는 연기를 해본 적이 없어. 리버는 모두에게서 동떨어져 있고 다가오려는 생각도 하지 않아. 그게 리버의 선택인지 리버의 한계인지 용기인지 겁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더 이상은 연기를 할 수 없는 때가 언젠간 올 거야. 그때가 되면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알아.
알았다.
사람들이 알고 지내는 이사벨은 전부 다 가면이야. 진짜 나는 예전에 세상과는 동떨어져 버렸어.
말이 진짜 많네. 결국 마지막에는 리버가 부러워질 거야. 골든 리트리버. 어라? 저 여성은 만난 기억이 없는데. 왜냐하면, 아, 왜냐하면 여자구나. 왜냐하면 만난 적이 없으니까. 우리 일하고는 관계없어. 가자. Let's go. 근데 왜 투명이야 이 친구들은?
과거거든.
어,
시간여행이야. 뭐야, 쟤 왜 움직여?
어 뭐야 뭐야 온다 온다.
가방 뒤져야지. 안 뒤져져? 뭐야, 저 첫 만남 같은 거야? 사람들이 다른 사람 얼굴을 더 잘 기억하기만 해도 세상은 훨씬. 아, 기억이 없어가지고 못 기억하는 거구나. 어허. 새로 나온 거라도 있어? 첫 만남은 아니네. 아니?
어, 리버다.
지금 뭐야 이거? 벌거벗은 임금님.
오, 리버네.
어릴 때 정말 좋아했어. 지금도 좋아하는 거야? 물론 좋아해.
물론 좋아해 널.
좋아하는 <laughs> 이유는 좀 바뀌었지만.
어? 곁눈질했어 방금.
나 어릴 때 <laughs> 애니머프 시리즈를 좋아했었지. 나도 알아. 결혼식 때 어머님께서 당신한테 결혼, 결혼한 책이라고? 선물한 책이지. 아, 그랬지. 솔직히 좀 이상한 결혼 선물이지.
그땐 그랬지.
아마 내가 어릴 때 굉장히 빠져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 왜 이제 안 읽는 거야? 응? 차고에서 봤어. 완전히 먼지에 쌓여있는 거. 뭐 이제 그 책에선 졸업했달까? 그런 거지?
눈을 피하고 있는데 저 리버.
그러니까 그거 아동용 도서잖아. 어린이들 책은 읽으면 안 돼? 가슴이 따뜻해진다고.
음,
그렇겠지.
자기만의 세계가 있네.
나의 책 살까봐. 그런 듯. 동심을 많이 바라는 리버의 모습이고.
이거 얼마죠? 일억입니다. 왜 이렇게 비싸요?
챙길 게 없는데. 얘가 보던 도서를 누르면 되나?
오,
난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도 내 것이 아니지요. 제 안티 발렌타인이 되어주세요.
알티 발렌타인.
리버?
리버.
저 둘 중에 결계가 하나 있겠네. 데이비드는 뭐로 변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데이비드 베컴으로 변하는 거 아닐까?
어, 잘 모르겠고요. 무슨 이야기 중이세요? 애니모프 시리즈 이야기예요. 읽, 읽은 적 있으세요? 아니요? 예. 진짜로? 어느 정도는? 우와 우와, 데이비드의 변한 모습이 뭔지 알고 있어요? 어.
데이비드 베컴.
야, 취소 어떻게 해? 아니, 어. 아, 아, 어딨어? 아닌 것 같은데. 걱정 마렴, 내가 알아보마. <laughs>
뭐?
내가 어떻게 알아? 읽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하냐고. 여기서 알아오나?